제가 높아지려고 하지 않아요? 우리는 예수님만 높이는 사람이 돼야 돼요. 우리가 방금 읽었던 말씀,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어, 나는 세어져야 하리라. 그것은 누가 한 말이냐면 세례 요한이 한 말이에요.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이 누군지 알아요? 성경에 보면 요한이라는 사람이 우리가 신약에 딱 그게 중요하게 두 명이 나와요. 첫 번째는 세례 요한이고 한 명은 사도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 우리가 방금 이제 우리가 배울 말씀에 있고, 어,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하고 요한계시록을 쓴 사람, 그리고 요한 일, 이, 삼 서를 쓴 사람이 사도 요한, 예수님의 제자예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고 예수님께 세례를, 하나님의 뜻대로 세례를 베풀어서 세례 요한 이렇게 부르는 거라. 그러면 성경에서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라고 말하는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세례 요한은 첫 번째, 하나님의 선지자예요. 어, 마지막 하나님께서 어, 예수님 태어나시 전에 마지막으로 보낸 선지자가 바로 세례 요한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보냈어요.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라고 하나님께서 보낸 하나님의 선지자예요. 그리고 광야에서 살았어요. 세례 요한은 원래 제사장 아들이고 부자인데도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살아가게, 어린 나이 때부터 광야에서 살아가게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도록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어렵게 어린 나이부터 떨어져서 홀로 광야에서 엄마 아빠를 품을 떠나서 거기 많은 선지자들 그룹이 사는 그곳에서 같이 살았다 그래요. 그리고 세례 요한은 또 예수님께 그 사람들에게 회개 세례를 베풀었어요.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다 죄를 지어서 어떻게 하냐 물어보면은 세례 요한이 그때 회개 세례를 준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세례를 주냐면 구원의 세례, 성령의 세례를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세례 요한이 이렇게 했으니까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세례 요한은 굉장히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았고 사람들이 다 놀랍게 여겼다고요. 그래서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첫 번째가, 와, 정말 훌륭한 사람이야. 세례 요한은 왕이 잘못하면 왕이 잘못한다고 꾸짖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하고 보통 사람들이 사는 것보다 너무나 악하다고 왕을 막 꾸짖기도 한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다 나중에 오게도 감옥에 갇히기도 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또 세례 요한을 메시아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란 건 뭐냐면 로마가, 로마가 이스라엘을 침략해서 이스라엘이 로마의 그 나라를 빼앗겼어요. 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빨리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 구원, 우리 구원자란 말이에요. 우리를 이 로마 손에서 구원할 메시아, 빨리 와서 우리를 구원해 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 메시아가 세례 요한이 메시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 세례 요한은 뭐라고 말했을까요?
그래 나 훌륭하지. 그래 내가 메시아야. 그런 게 아니었어요. 세례 요한은 우리가 방금 읽었던 말씀처럼 예수님은 흥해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나는 메시아가 아니야. 진짜 메시아는 누구야? 예수님이야 라고 말했어요. 그러면 예수님은 흥해야 하고 세례 요한 자신은 쇠하여야 한단 말이 무슨 뜻일까요? 이런 뜻이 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은 높아져야 하고 세례 요한 자신은 낮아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는 누구만 높여요? 예수님만 높이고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보다 낮아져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적으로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어떻게 사람들이 보고 어떻게 나타내고 있냐면 이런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 아버지가 목수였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목수 일을 했죠. 서른 살까지. 그리고 세례 요한 아버지가 누구냐면 제사장이었어요. 제사장. 대제사장까지 했어요. 그래서 제사장 가문이어서 굉장히 부유하고 굉장히 잘 사는 거죠. 오늘말로 얘기하면 예수님은 흙수저고 세례 요한은 금수저였던 거예요. 인간적으로 보면, 사람의 눈으로 보면. 그러니까 오늘날의 사람들이 뭐래요? 오늘날의 사람들이 막 금수저가 물고 왔다고 그래서 흙수저인 사람들을 막 무시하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자기가 부자고 가난하다고 무시하고, 자기가 똑똑하고 자기가 잘났다고 조금 잘 못하는 친구를 막 왕따시키고 그러기도 하잖아요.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그 당시에 보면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로 태어났고 세례 요한은 제사장의 아들로 태어났어요. 그리고 또 예수님하고 세례 요한을 보면은 세례 요한이 육 개월 먼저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엄밀하게 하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육 개월 형아죠. <laughs> 친척이에요. 예수님하고 세례 요한은 친척 기간이었, 친척 사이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사촌 형쯤 되고 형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뭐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높아져야 하고 자기는 낮아져야 됐어요. 내가 아무리 금수저 물고 태어나고 우리 집이 부자여도 내가 예수님보다 먼저 태어나서도 예수님이 높여져야 돼. 나는 낮아져야 돼. 왜 그랬을까요? 바로 이런 뜻 때문에 그래요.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님은 높임 받으실 구세주이시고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높이는 사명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보냈댔잖아요. 어떤 선지자냐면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고, 그리고 세례 요한은 이런 말도 했어요. 나는 감히 예수님의 신발을 들기도 부족한 자다.
이 말은 뭐냐면은 옛날에는 주인하고 종하고 가면은 로마 사람, 로마 시대 보게 되어지면은 종이 주인 신발을 들고 다녀, 신발을. 그러니까 주인이 신는 신발이 있고 다른 신발이 있단 말이에요. 가지고 그 신발을 잊어버리면 큰일 나요. 영화에도 보게 되어지면 그런 게 나와요. 종이 주인 신발 신고 하다 신발을 잊어버려요. 그러면은 주인에게 혼나고 아니면은 쫓겨나고 아니면 죽일, 죽임을 당할 수도 있겠죠. 근데 세례요한은 그 예수님의 신발을 들기조차도 나는 부족하다 그랬어요. 난 예수님의 종으로 살기도 부족하다라고 세례요한은 그렇게 고백했어요. 그만큼 세례요한은 자기가 인간적으로 보면 뛰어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누구를 높여요? 예수님을 높였어요. 성년아, 성년, 앞에 있지. 판타지 앉았으면 좋겠는데 등 뒤에 대고. 그래요. 세례요한은 그 사명을 받았어요. 예수님을 높이라는 사명을 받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세례요한을 예수님도 칭찬하셨어요. 뭐라고 칭찬하셨냐면 읽어볼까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요한보다 큰 자가 없대요. 여자가 낳았으면은 여자가 낳았으면 왕도 태어나고 이 당시에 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었겠죠. 로마 황제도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 중에 누구보다 큰 자가 없어요? 세례요한보다 큰 자가 없대요. 세례요한은 오직 누구만 높였어요? 예수님만 높였어요. 근데 예수님이 누구를 높여줘요? 예수님이 세례요한을 높여줘요. 오늘날 사람들은 자기가 높아지려고 그래. 자기가 잘난 척 하려고 그래. 근데 예수님이 낮추면은 절대로 높아질 수가 없어요. 근데 예수님 앞에 겸손하고 예수님을 높이면 예수님이 누굴 높여요? 예수님을 높여주는 사람을 예수님이 높여줘요. 우리 친구들도 혼자 잘난 척 하지 말고 혼자 똑똑한 척 하지 말고 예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하고 예수님의 무릎을 꿇고 예수님 높이면 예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자신을 높이고 자신이 잘났다고 하는 사람 뭐예요? B, B, 아니죠. X, X, X. 내가 예수님보다 더 높아져야 한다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나를 예수님 앞에서 낮춰야 돼요. 세례 요한처럼 누구만을 높여요? 예수님만. 예수님만이에요. 예수님도 높이는 게 아니라 누구만 높여요? 예수님만 높여요. 예수님만. 예수님을 높이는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 첫 번째 뭐예요? 예배 드리는 거예요. 우리처럼 오늘 우리처럼 같이 예배를 드려요. 예수님을 높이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높이면 예배를 드리면 예수님을 높이는 거예요. 영상으로 같이 예배 못 드려서 예배 드려도 못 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있잖아요. 어른들도 있잖아요. 모두 다 그곳에서도 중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드려야 돼요. 그리고 빨리 코로나십구가 사라지면 다 나와서 어떻게 해요? 우리 같이 모여서 누구를 예배해요? 하나님을, 예수님을 예배해야 돼요. 그게 바로 예수님을 높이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전도하는 거예요. 오늘날에는 전도하기가 힘들어요. 앞으로는 나라에서 나쁜 법을 만들면은 예수님 전하기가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 예수님만 구원자다라고 얘기하면은 잘못이라고 말하는 법이 만들어지려고 그래요. 집에서도 자녀들에게도 어떤 나라는 예수님 믿으라고 하면은 법을 어기는 거라고 얘기해요. 어떤 나라는 공산주의 그런 나라는 아예 예수님 복음 자체를 못 전해요. 전하면 감옥으로 가둬버려요. 근데 오늘날에 지금은 아직까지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주변에 예수님 안 믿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교회 안 나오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친구 중에도 있고, 동생 중에도 있고, 형아, 언니 오빠들 중에도 있고, 엄마 아빠들 중에도 있고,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있잖아요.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해요? 전도하는 거예요. 전도하는 게 누굴 높이는 거예요? 예수님을 높이는 거예요. 교회를 오랫동안 안 나오고 쉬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다시 교회 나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누굴 높이는 거예요? 예수님을 높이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를 알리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리기 때문에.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렇죠? 일 등에도 자랑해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내가 좋은 옷을 사도 자랑해야 돼요. 그렇죠? 엄마 아빠가 맛있는 걸 사줘도 자랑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가 꼭 잊지 말고 자랑할 건 뭐예요? 반드시 자랑할 건 뭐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 자랑하는 게 바로 전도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 다 누굴 자랑해요? 예수님을 자랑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예수님 이름으로 선한 일이에요. 착한 일을 하는 거예요. 내가 착한 일을 했으니까 내가 높아져야 그게 아니라 누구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아유, 너 어떻게 이렇게 착하니? 어떻게 이렇게 예쁜 일을 하니? 그러면 아, 예수님 믿으면은 이렇게 착한 일을 해야 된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성경에 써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착한 이렇게 살고 착한 일을 하는 거예요. 다른 친구들이 막 욕하고 해도 안 하고 어려운 친구 도와주고 그리고 힘든 사람 있으면 도와주고 예수님 이름으로 내가 예수님 믿기 때문에 예수님을 착한 일을 하는 거예요. 막 다투고 싸우는 게 아니라 참고 사랑하고 같이 함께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높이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거, 전도하는 거, 예수님의 이름으로 착한 일을 하는 거. 이게 다 누굴 높이는 거예요? 예수님을 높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 누구만 높여요? 예수님만 높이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자랑할 게 참 많아요.
그리고 우리는 가끔 나를 높일 때가 있어요. 근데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만 높이라고 말해요. 그리고 모든 것을 자랑하는 것 중에서도 예수님을 가장 자랑하라고 말해요. 우리 지금부터 예수님만 높이고 예수님을 가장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려요. 십일조 예물을 드려요. 어, 주일 헌금을 드려요. 하나님께서 예물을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에게도 크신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